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주위에서 세상과 함께하는 멋진 도서관에 가서 좋은 책을 읽고 밑줄 쳐 중계하는 여러분의 중계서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덕수궁 돌담길을 따라 고즈넉히 걷다 보면 왼쪽에 나지막한 둔덕 위 고색창연한 서울시립미술관이 보입니다. 미술관 안에는 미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작고 아담한 도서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서울시립미술관 도서관에 가서 전쟁과 기록사진으로 인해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상처받고 피폐해지는지를 설명한 타인의 고통을 중계해 드리겠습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미국 최고의 에세이 작가이자 뛰어난 소설가이며 예술 평론가인 수전 손택이 쓰고 이재원이 옮겼습니다. 잔인하게 묘사된 폭력에 더 이상 익숙해지지 말아야 한다고 설파하는 타인의 고통 속으로 걸어가는 산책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1938년 6월 버지니아 울프는 삼기니를 출판했다. 전쟁의 근본 원인을 용감하게 성찰한 이 책은 전혀 환영받지 못했다. 자신과 자신의 친구들 그리고 동료 작가들이 스페인에서 일어난 파시스트의 반란에 온 정신을 집중해왔던 지난 2년 전부터 쓰여진 이 책은 자신에게 편지를 써서 당신의 견해로는 우리가 전쟁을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본 런던의 어느 저명한 변호사에게 보내는 때늦은 답장이었다. 울프는 자신과 그 사이에서는 진솔한 대화가 오고 갈 수 없다고 신랄하게 말하면서 글을 시작하고 있다. 비록 자신이나 그나 모두 똑같은 계급, 즉 교육받은 계급에 속해 있지만 둘 사이에는 아주 깊은 골이 패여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게다가 그 변호사는 남성이지만 자신은 여성이며 전쟁을 일으키는 것은 남성들이라는 것이다.
이 사진들은 전쟁이 한창이었을 때에는 정부의 검열 때문에 대부분 출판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사진들이었다. 이 책의 첫 장을 펼치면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남자 어린아이들이 장난감 병정과 장난감 대포에 기뻐하는 모습이 나온다. 그리고 마지막 장은 군사 공동묘지에서 찍은 사진으로 끝난다. 장난감에서 무덤에 이르기까지 독자들은 도저히 견뎌낼 수 없을 사진들을 보며 제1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1914년부터 전쟁이 끝난 1918년까지 4년 동안 일어났던 파괴, 살육, 타락을 쭉 훑게 된다. 파괴되고 약탈된 교회와 성, 깨끗이 소멸되어버린 농촌 마을, 황폐한 산림, 어뢰 공격을 받은 증기여객선, 산산조각이 난 자동차, 교수형에 처해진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 군대 근처의 매음굴에 있는 반나체의 창녀들, 독가스 공격을 받아 고통 속에서 죽은 군인들, 피골이 상접한 아르메니아 어린아이들의 사진이 매 쪽을 가득 채우고 있다. 전쟁을 반대하는 전쟁에 담긴 일련의 사진들, 특히 들판과 도로, 그도 아니면 전선의 참호 속에서 겹겹이 쌓인 채 썩어가는 죽은 군인들의 사진들은 쳐다보기가 너무나 힘들다. 타국에서 발생한 재앙을 구경하는 것은 지난 1세기하고도 반세기 동안 오늘날의 언론인과 같다고 알려진 전문적인 직업 여행자들이 촘촘히 쌓아올린 본질적으로 현대적인 경험이다. 오늘날 우리는 거실에서도 전쟁을 구경할 수 있게 됐다. 다른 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정보, 이른바 뉴스는 비참한 모습을 시청자들의 눈에 내던져 동정심이나 격분, 그도 아니면 찬성 같은 반응을 자아낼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분쟁과 폭력을 대서특필하기 마련이다. 타블로이드판 신문들과 24시간 하루 종일 방송되는 헤드라인 뉴스의 케케묵기 그지없는 지침을 보자면 다음과 같다. 피가 흐르면 앞쪽에 실어라.
전쟁이라는 재앙을 둘러싸고 끊임없이 쏟아지는 정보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는 이미 19세기 말부터 쟁점이 되어왔다. 카메라가 발명된 1839년 이래로 사진은 죽음을 길동무로 삼아왔다. 카메라로 만들어진 이미지는 말 그대로 렌즈 앞에 놓인 그 무엇인가의 흔적이었기 때문에 사진은 사라져간 과거와 떠나간 사람을 추억해주는 데 있어서 그 어떤 그림보다도 탁월했다. 한창 진행 중인 죽음을 포착한다는 것은 또 다른 문제였다. 질질 끌고 가 설치한 뒤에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시켜야 하는 한 카메라가 미치는 범위는 제한될 수밖에 없었다. 그렇지만 일단 카메라가 삼각대에서 해방되어 진정으로 휴대할 수 있게 되자, 그리고 멀리 떨어진 최적의 지점에서 전례 없을 만큼 멋지게 근접 촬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거리 측정기와 다양한 렌즈가 장착되자 사진 촬영은 소름 끼치기 이를 데 없는 몰살 장면을 설명해주는 그 어떤 말보다 훨씬 뛰어난 신속성과 권위를 얻게 됐다. 끔찍하게 이를 데 없는 현실을 그저 기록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뚜렷이 보여주는 사진의 힘이 갖가지 복잡한 이야기들을 물리친 해를 하나 꼽으라면 4월과 5월 초에 해방된 처음 며칠 동안 베르겐 벨젠, 부헨발트, 다카우의 강제 수용소를 담은 1945년이 바로 그 해가 될 것이다. 고통받는 육체가 찍힌 사진을 보려는 욕망은 나체가 찍힌 사진을 보려는 욕망만큼이나 격렬한 것이다. 수세기 동안 기독교 예술은 지옥의 묘사를 통해서 이 두 가지 기본적인 욕망을 모두 충족시켰다. 때때로 실제의 역사적 사건이나 무자비한 운명을 보여주기 위해서 성경에 등장하는 참수 일화 혹은 다소 과장된 대량 학살 일화, 예를 들어서 갓 태어난 헤브라이 남자 아이들 또 11,000명의 처녀들을 전고로 삼는 경우도 있었고, 전통적인 옛 설화에서 가려낸 도저히 눈뜨고 쳐다볼 수 없을 만큼 잔인한 레퍼토리도 있었다.
특히 이교도 신화는 만인의 취향에 알맞는 이야기들을 기독교 전설보다 훨씬 더 많이 제공했다. 이런 잔혹함을 재현한다고 도덕적 비난을 받지는 않았다. 단지 도발만 있었을 뿐이다. 로베르 두아노는 1950년 라이프를 위해서 자신이 찍은 사진, 그러니까 젊은 남녀 한 쌍이 파리 시청 근처의 보도에서 입을 맞추고 있는 사진이 일종의 순간 포착이었다고 명확히 주장한 적이 결코 없었다. 먼 훗날 40여 년이 지난 뒤 일당을 받고 고용된 한 쌍의 남녀가 두아노의 지휘 아래 입을 맞췄다는 사실이 밝혀지자마자 이 사진이야말로 고이 간직해야 할 낭만적인 사랑과 낭만이 넘치는 파리의 모습을 담고 있다고 생각했던 많은 사람들이 분통을 터뜨렸다. 사람들은 이 사진작가가 사랑과 죽음이 펼쳐지는 장소를 드나드는 스파이가 되어주기를, 그리고 사진에 찍힐 인물들이 카메라가 있다는 사실도 모른 채 방심 속에서 사진작가에게 찍히기를 바랬던 것이다. 제 아무리 사진은 무엇이다, 혹은 사진은 무엇이 될 수 있다라고 정교하게 말할지라도 우리는 재빠른 사진작가가 이제 막 진행되고 있는 어떤 예상치 못한 사건을 포착해 놓은 한 장의 사진이 사람들에게 건네주는 만족감을 결코 누그러뜨릴 수 없을 것이다. 현대의 희망, 현대의 윤리적 감수성의 중심이 되는 것은 비록 막아낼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전쟁은 탈선이며 비록 얻기 어렵긴 하지만 평화는 규범이라는 확신이다. 물론 전 역사를 통해서 전쟁이 늘 이런 식으로만 여겨진 것은 아니다. 한동안은 전쟁이 표준적인 상황이었으며 평화가 예외적인 것이었다. 일리아드가 들려주는 이야기들의 절정 부분에서는 인간들이 전투 중에 어떻게 부상 입고 살해되는지를 정확하게 묘사하는 일이 늘 되풀이되곤 했다. 전쟁은 인간이 상습적으로 행하는 일, 그것 자체가 인간에게 가한 고통이 누적된 까닭에 결코 억제되지 못하는 그 무엇으로 여겨졌다.
그리고 말이나 그림으로 전쟁을 재현하려면 예민하고 움츠러들지 않을 초연함이 필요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전투 장면을 그릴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을 언급하면서 예술가들은 끔찍하기 이를 데 없는 전쟁의 면면을 보여줄 수 있는 용기와 상상력을 지녀야 한다고 주장했다. 사진은 대상화한다. 사진은 어떤 사건이나 인물을 소유할 수 있는 그 무엇으로 변형시켜버린다. 그리고 사진은 일종의 연금술로서 현실을 투명하게 보여준다고 높이 평가받는다. 때때로 우리는 사진을 통해서 무언가를 훨씬 더 잘 보게 되며 혹은 적어도 그렇게 느끼게 된다. 실제로 보통보다 사물을 더 잘 보이게 해주는 것이야말로 사진의 주요 기능들 중 하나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실물보다 좋게 보이지 않는 사진에 늘 실망을 감추지 못한다. 무언가를 미화하는 것은 사진의 전통적 기능으로서 이런 기능은 보여진 것에 대한 사람들의 도덕적 반응을 하얗게 표백해버린다. 무언가를 최악의 상태로 보여줘 그것을 추하게 보이도록 만드는 것은 좀 더 근래에 등장한 기능이다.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고 싶어하는 이런 기능은 즉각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킨다. 무언가를 고발하고 가능하다면 사람들의 행동까지 변화시키려는 사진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줄 수 있어야만 하는 것이다. 유명한 사진 이미지들을 통해서 우리의 정신에 깊이 각인되지 못했거나 남아있는 이미지가 별로 없는 잔악 행위들은 훨씬 더 푸대접을 받는다. 예컨대 1904년 독일의 식민정부가 나미비아의 헤레로족을 완벽하게 몰살시키기로 작정한 사건, 일본이 중국을 습격한 사건, 특히 1937년 12월 중국인 40여만 명을 학살하고 8만여 명을 강간한 이른바 난징 대학살 사건, 1945년 베를린 주둔 소비에트 사령부의 묵인 아래 승전을 거둔 소비에트 병사들이 100여 명의 부녀자들과 3만여 명의 소녀들을 강간한 사건, 이들 중 만여 명이 자살을 했다 등과 같은 것이 좋은 예이다. 사람들은 이런 사건들에 거의 주목하지 않는다.
어떤 사진이 자아내는 친숙함은 현재 그리고 얼마 안 된 과거를 둘러싼 우리의 감각을 형성해 놓는다. 사람들은 으레 엄청나게 잔인한 사건들과 범죄들의 현장을 담고 있는 사진을 보고 싶어 할 수 있다. 그렇지만 오히려 우리는 이런 사진들을 본다는 것의 의미, 자신들이 본 것을 현실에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사람들의 능력을 생각해 봐야 할 것이다. 어떤 곳을 지옥이라고 말한다 해서 사람들을 그 지옥에서 어떻게 빼내올 수 있는지, 그 지옥의 불길을 어떻게 사그라지게 만들 수 있는지까지 대답되는 것은 당연히 아니다. 따라서 우리가 타인과 공유하는 이 세상에 인간의 사악함이 빚어낸 고통이 얼마나 많은지를 인정하고 그런 자각을 넓혀나가는 것도 아직까지는 그 자체로 훌륭한 일인 듯 하다. 이 세상에 온갖 악행이 존재하고 있다는데 매번 놀라는 사람, 인간이 얼마나 섬뜩한 방식으로 타인에게 잔인한 해코지를 손수 저지를 수 있는지 보여주는 증거를 볼 때마다 끊임없이 환멸을 느끼는 사람은 도덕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아직 성숙하지 못한 인물이다. 나이가 얼마나 됐든지 간에 무릇 사람이라면 이럴 정도로 무지할 뿐만 아니라 세상 만사를 망각할 만큼 순수하고 천박해질 수 있을 권리가 전혀 없다. 2003년 10월 12일 독일 출판협회는 제55회 프랑크푸르트 국제도서전에서 수전 손택에게 평화상을 시상합니다. 거짓 이미지와 뒤틀린 진실로 둘러싸인 세계에서 사상의 자유를 굳건히 수호해왔다는 것이 시상 이유였습니다. 독일 출판협회가 언급한 바와 같이 손택은 그의 첫 저서 해석에 반대한다에서 강조해야 할 것에 이르기까지 기계로 대량 복제되는 이미지가 한 문화의 감수성을 어떻게 바꿔놓는지를 다양한 방식으로 일관되게 추적해왔습니다.
또한 그는 유명 시사지 파르티잔 리뷰에 지금 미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라는 제목의 기고문에서 미국은 대량 학살 위에 세워졌다고 주장하면서 백인은 역사의 암이라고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대중문화의 퍼스트레이디라는 칭호에서 미국 문단의 악녀라고 불리우게 되었던 수전 손택과 함께 걸었던 세상을 날카롭게 바라본 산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